포항시가 주최하고 경북매일신문과 포항시 육상연맹이 주관한 이천이십이 포항철강마라톤 스틸런이 십오일 오후 서울, 파주, 강릉 등 전국에서 참가한 마라톤 동호인과 포항시민 칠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. 이날 행사는 남녀 개인 십 킬로미터 스틸런, 커플 십 킬로미터 커플런, 남녀 개인 오 킬로미터 펀런 등 다섯 개 부문으로 나눠 진행됐습니다. 남자 개인 십 킬로미터 우승은 구간 기록 삼십삼 분 이십사 초 사사의 최진수 씨가 차지했습니다. 여자 개인 십 킬로미터는 이민주 씨가 사십 분 사십육 초 구사로 대회 오 연패를 달성했습니다. 커플 부문은 서점례 이재희 씨가 합계 평균 기록 사십일 분 이십일 초 오이로 우승했으며 개인 오 킬로미터 남자는 감진규 씨, 여자는 강현지 씨가 각각 일 위로 골인했습니다. 마라톤이 끝나고 영일대 해상누각 앞에 마련된 특설 무대에서는 애프터파티가 행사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.